반갑습니다. 리플코인 여러분들 코식입니다. 자, 리플 이제 구월달부터 시작된 이 상승 추세가 아직도 끝나지 않았죠. 가장 중요한 구간이에요. 얘네가 지금 이제 칠월달부터 팔월달까지 계속해서 지금 머물러던 구간에 진입을 했죠. 그러면 여기서 제가 지금 아직까지는 구월달 들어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 그랬었는데 어디 가격대? 바로 여기 이 사천오백 원대 가격대는 와줘야지 어떻게 돼요? 거래량 들어오면서 리플이 빠른 상승 파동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거래량이 들어오는 시기가 멀지 않았다. 왜냐면 지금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뉴스만 뜨면 뭐라 나와요? 이 금리 인하가 터져 나올 것이다. 그리고 시장은 긍정적으로 바뀌면서 유동성이 들어올 것이다. 그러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보는 순간이 이제 내일의 저점이라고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고 저 코식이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실제로 보시면 지미니 바로 어디에요? 자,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은 곳이죠. 그게 지금 어디? 나스닥이 먼저 상장을 해버렸어요. 이 말은 이제 crypto 코인 시장이 메인스트림으로 올라가고 있고, 이제 기존에 있던 금융권들 다들 아시겠지만 주식 그리고 이 채권 이런 쪽이에요. 이런 쪽과 이제 뭐예요? 플러스 이 crypto 시장, 코인 시장이 하나로 지금 변하고 있다고요. 이제 결제도 기존에 있던 화폐가 아니라 누구? 리플로 하게 될 가능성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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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지고 있다. 저 코식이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보시면 자, 리플 렛저 지금 최적화에 박차를 가하면서 다목적 토큰으로 본격 추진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다목적 토큰은 뭐예요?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리플 레저를 뭐 결제라든지 그리고 또 업데이트라든지 또는 지불이라든지 정말 많은 용도에 맞춰서 리플 레저 이 최적화를 지금 다시 한번 시작을 하겠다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엠피티는 기존의 트러스트 라인 시스템에 대체할 수 있는 구조로 기대로 모으고 있다. 그 이제 기존에 있던 거라고 한다면 저는 스위프트거든요. 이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다는 그러한 기대감이 차근차근 차근 나와주고 있다. 저 코식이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 다들 아시겠지만 리플 레저 원장이죠. 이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국가부채 토큰화로 새로운 금융의 표준을 이끈다. 즉 대놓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리플 레저 자체가 토큰화를 하고 있고 누구와 함께 계속해서 미국 국채 그리고 이제는 부채까지도 엮이기 시작을 했어요. 이 말은 리플 레저의 주식, 채권, 토큰화로 시장의 접근성이 확대되고 있고 기관의 독점 장벽을 허문다. 그러면 이제 기관들이 독점해왔던 거를 허물고 있어요. 그러면 그 기관이 독점해왔던 거 자금이 어디로 와요? 이 리플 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저 코식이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보시면 자, 리플의 디파이 생태계가 급성장을 하면서 기관 투자자 유입 속 티비엘이 일억 달러를 먼저 돌파했습니다. 자, 리플의 블록체인, 리플 레저의 디파이 시장 총 예치 자산이 일억 달러 넘었다. 이게 제가 티비엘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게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티비엘은 저는 모멘텀이라고 생각해요. 리플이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때 지금 여기 이 예치 자산이 일억 달러가 넘었다는 건 더욱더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예치를 해두는 거예요. 그만큼 리플의 상승세가 뚜렷하게 나올 것이라고 저 코식이는 생각을 하고 있고, 심지어 여기 나오죠. 자, 제이피모건은 계속해서 말을 합니다. 리플이 이번 하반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요? 최소 오십 달러 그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사이클이 왔다고 대놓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관의 자금이 어디 쪽으로? 리플 쪽으로 들어오겠다 말해주고 있는데 이게 틀린 말이 아니에요. 씨엠이 거래소 쪽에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리플의 가치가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면서 역사상 가장 빠르게 십억 달러를 돌파했죠. 그러면 여기뿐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이티에프가 터졌을 때 이 리플의 가치가 어떻게 돼요? 더욱더 높게, 더욱더 멀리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절대 뭐 할 때가 아니에요? 매도할 때 아니다. 우리는 여전히 지금 이 리플을 꾸준하게 끌고 가야 한다. 저 코식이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잠시 일봉상으로 먼저 봐드리고 있는데 일봉상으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칠월 달이었죠. 이 나스닥 상장 기업들과 함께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라왔는데 그러면 이때 터졌던 거래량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떤 타점을 잡을 수 있는지, 그리고 가장 궁금하신 게 사천오백 원 여기일 거예요. 여기를 늘 말씀드리죠. 사천오백 원을 돌파해야 된다. 사천오백 원 이상에서 뭐가 들어온다? 거래량이 터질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결국에 제가 말씀드렸던 건 이 사천오백 원을 돌파해야 거래량이 들어올 것이고, 그럴 때 전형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상승 파동을 더 한번 보여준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칠월달 이 바닥 구간에서 고점까지 올라온 거 보면 누가 봐도 고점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십일월 달에서 십이월 달, 일월 달 여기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을 생각한다면 그리 높게 올라와 있지 않죠. 그러면 여기 있는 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서라도 어떻게 돼요? 지금보다 더욱더 큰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미 작년 십일월 달에서 십이월 달, 일월 달 매집이 끝났어요. 그리고 그 매집 물량들이 나간 흔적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같은 가격대 삼천 원에서 어디에요? 사천이백 원대 가격대에 가장 많이 머물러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홀더분들이라면 여전히 기회가 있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 리플을 촬영을 하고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이유 자체가 뭐 이티에프라든지 그리고 기관의 채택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여기 있는 물량들 결국에 작년 십일월 달부터 올해 일월 달까지 쌓였던 물량들을 다 매도하고 수익 실현하기 위해서 한 번에 상승 파동이 나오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사천오백 원을 돌파했을 때 제가 다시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수가 매도가 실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리플 코인 때문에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저 코식이 함께 리플 함께 매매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죠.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구독자분들 제가 뭐 비용을 따로 요구한 거나 그러지 않아요. 사칭 조심을 해주시고 숫자로 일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코식이의 공부방 링크, 리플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매매 타점과 세력들의 목표가 잡아드려서 리플 충분히 어디까지 십 달러, 그리고 저는 이 만 원 그 이상까지는 끌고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구독자분들도 급하지 않게 하반기 어디까지 만 원까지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리플을 잠시 한번 차트만 본다면 네 시간 봉으로 볼 거예요. 자, 지금 구월 달 들어서 거래량이 좀 들어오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언제요? 십일월 달에서 지금 일월 달까지 봤을 때 거래량이 조금 줄어들어 있어요. 거래량이 줄어들지 않는다면 저희가 말씀드렸던 어디예요? 이 사천오백 원 가격대를 지금 돌파하기 쉽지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호재가 있건 없건 지금 뭐가 들어와야 돼요? 이 거래량들이 들어와줘야 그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서 여기 지금 조금 더 보시면 이 파란색 선을 만들어놨죠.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냥 오늘 영상 다 기억이 안 나도 내가 어디에요? 사천오백 원 돌파했을 때 시세 방향성이 정해지고, 정해지고 있구나. 딱 이 정도만 알면 돼요. 어렵지 않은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저희가 이 사천오백 원 돌파했을 때 거래량 들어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자, 그러면 우리 홀더분한테 알려드리고 하는 거는 결국 사천오백 원에서 뭐가 들어온다? 거래량과 함께 시세 분출이 다시 한번 시작될 거예요. 그랬을 때 제가 다시 한번 이제 시장 상황에 맞게 매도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이제 오천 원 돌파한다 그러면 가격 예측하는 거 의미가 없어요. 이티에프와 함께 정말 역사적인 상승가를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까지도 계속해서 저 코식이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리플 잡아드릴 거니까요. 너무 혼자서 끙끙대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팔월 달부터 시장 정말로 힘들죠. 특히 이 최악의 변동과 조정이 함께 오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지치고 짜증도 많이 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뉴스만 보면요. 비트코인 천만 달러 가더라도 지금 회의론은 계속될 것이다. 심리적 장벽이 크다부터 마의 구월 달 온다. 자, 비트코인 조만간 팔백 퍼센트 대백 폭락이 나올 것이다. 비트코인 사 년 사이클 깨졌다. 이런 부정적인 뉴스부터 해가지고 차트만 보더라도 어떻게 돼요? 정말로 팔월 달부터 많이 흘러내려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실망도 하고 난 도대체 언제 수익 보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드셨을 것 같은데, 하지만 아직까지 구독자분들 기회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이렇게 히든 문자 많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팔월 달에. 그래서 총 팔백이십 분들에게 저희가 다 보내드렸고, 희재님처럼 자 칠 번 종목 부탁드려보겠습니다 하신 분들에게 저희가 크로노스 한번 잡아드렸었죠. 자, 이 크로노스 저희가 칠월달, 팔월달 히든 종목이라고 저희 구독자분들께 안내해드렸던 종목인데, 자, 이 크로노스 같은 경우는 무려 자 팔월달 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직접 보여줬죠. 지금 이때 백 원대에서 어디까지 올라가요? 오백오십 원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급등이 터지면서 거래량과 함께 날아가 버렸어요. 심지어 이런 뉴스가 나왔죠. 트럼프 미디어에 암호화폐 treasury 설립 추진하고 있다. 크로노스 코인이 급등을 했다. 자, 트럼프 가족이 딱 찍으니까 순식간에 삼십 퍼센트가 급등했다부터 코인 크로노스 다시 한번 위대하게 만들 것이다. 이런 기사들이 정말로 쭉쭉쭉 쏟아나오면서 결국에 이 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견인해 주었죠.
지금 제가 준비한 이번 코인은 이 크로노스 코인보다 더욱더 멀리, 더욱더 높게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찾아온 코인이고, 이번 코인의 매매 포인트는 딱 세 가지예요. 자, 첫 번째, 완벽한 바닥. 그리고 두 번째, 맥점 돌파가 임박을 했고요. 세 번째, 이 트럼프발 호재가 똑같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월달 이 코식의 히든 코인이 크로노스보다 더욱더 멀리, 더욱더 높게 날아갈 수 있다고 저 코식이가 장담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요. 자, 현재 이 코인의 차트를 보자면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오월달에 한번 맥점을 돌파하려고 그랬어요. 실제로 이 코인 자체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 거래량이 십일월달, 십이월달 그리고 올해 일월달 정말 많이 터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고점이 어디예요? 사천 원까지 형성되어 있어요. 그러면 사천 원 대비해서 현재 가격대는요, 아무리 못한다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빠져 있는 상태죠. 그러면 지금 다들 알다시피 정말 바닥이에요. 더불어서 이미 한번 팔월달에 이 맥점 얼마요? 지금 이천 원 돌파하려고 거래량이 계속해서 들어왔어요. 그러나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못 뚫고 내려가니까 개미 털어내버리잖아요. 그러면 완벽하게 지금 바닥 그리고 이 맥점 돌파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맥점 돌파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정말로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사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뚫고 정말로 최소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그 이상의 수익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다. 저 코식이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번 코인은 지금 트럼프의 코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 파트너십을 벌써부터 체결해놨어요. 그래서 제안이 통과된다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사용자는 이쪽의 보상과 지금 더블유엘에프 토큰 보상까지 받을 수 있다. 이 통합은 아베코어 인스턴스에서 그랬듯이 프로토콜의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 대놓고 지금 나와있죠. 첫 번째 호재, 바로 이 코인 자체가 지금 어떤 코인이에요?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고 있고, 특히 트럼프 미디어 앤드 테크놀로지 그룹이 이곳과의 파트너십을 체결, 땡땡 기반의 암호화폐를 확보하겠다. 마치 이 크로노스 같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영향력 자체가 계속해서 이 커져가고 있다고 저 코식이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현재 구간에서 이제 여기 이 맥점을 한 번만 지금 돌파해주고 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지금 치고 올라간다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현재 가격대에서 최소 이 사천 원까지 돌파했을 때 예상 수익률만 보시면 구월달은 삼백 퍼센트, 시월달은 오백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최소한 삼천 퍼센트 이상 급등할 이 구월달 코식의 히든 코인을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전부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유튜브 최초로 이십사 시간 무료 문자 다 발송해드리고 있어요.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이 코식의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숫자로 일 번만 문자를 보내주신다면, 지금 이때는 칠 번이었죠. 그런데 이제 타사에서 종목만 받고 도망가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다시 한번 숫자 바꿨습니다. 이제는 뭐예요? 숫자 일 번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비중, 그리고 왜 매도하면 안 되는지, 왜 잡고 있어야 되는 건지 이렇게 호재 나오면 저 코식이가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에다가도 지금 정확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숫자로 일 번, 숫자로 일 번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